전 이용진 씨께 질문이 있는데요. 이용진 씨 같은 경우에 군대에서 만나면 인상이 좀 모 같은 걸로 좀 유명하잖아요. 네, 그래서 얼마 전에 실제 군대 후임이 영상을 해명 영상을 올린 것을 확인했는데요. 혹시 올린 거 보셨나요?
항상 재밌고 편하게 대해주는 굉장히 좋은 선임이었다. 이게 팩트입니다. 사람을 생긴 걸로 판단하지 말자.
근데 그 해명마저 강제로 시키셨다는 얘기가 있던데 사실입니까? 해명해 주십시오.
어 일단 어 저 같은 경우는요 시켰습니다. 그들에게 제가 시켰습니다. 돈 주고 시켰어요. 됐습니까?
알겠습니다. 자, 다음 질문은 어떤 분이 해주실까요? 네.
네, 월간썸의 김완배 기자입니다. 저도 이용진 씨에게 질문하겠습니다. 그 이용진 씨는 이진호 씨와 알고 지낸 지가 굉장히 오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사랑이 날 떠날 땐 내 어깨를 두드리.
어, 두 분 중간에 썸 탔죠?
썸 탔습니까? 솔직히 얘기하십시오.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. 너무 붙어 다녔어요.
자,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누가 고백을 합니까?
아, 진호 씨 같은 경우에는 저랑 어! 너무 친해서 나오는 얘기가 아닐까라는.
인정하십니까? 말도 안 돼.
인정합니다.
아, 이렇게 인정을 또, 네. 아, 네.
네, 그러면 두 분 정확히 썸을 탔던 그 시기가 언젠가요?
작년 결혼 이후에 진호를 만나고 있습니다.
어? 아, 썸 탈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?
짜릿했습니다.
답변 감사드립니다.
커밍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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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륜.
어, 네. 굉장한, 굉장한 파장이, 네, 예상이 되는데요.
사죄요? 왜 사죄해야 되죠?